봉순아, 이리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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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내려. 뛰내려라. 말 안 들릴 끼가. 어? 뛰내려와. 뛰내려와. 니 진짜 말 안 들을래? 어? 뛰내려와. 옳지. 옳지, 잘했어. 자, 이제 올라가라. 봉순아, 올라가. 응? 잘했어, 봉순이. 응? 봉순아, 뛰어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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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. 옳지. 어이, 잘했어요. 다시. 봉순아, 올라가. 잘했어, 봉순이. 응? 잘했어. 자, 한 번만 더 할까? 어? 한 번만 더 하자. 뛰어내려와. 뛰어내려와. 봉순아, 뛰어내려와. 뛰어. 어쭈리? 안 내려올 거야. 어? 빨리 내려와. 뛰어봐. 뛰어. 옳지. 뛰어. 옳지. 옳지, 옳지. 잘했어. 자, 이제 봉순이 뛰어. 올라가. 올라가 봐. 올라가. 옳지. 잘했어요, 봉순이. 응?